볼트의 3300kV 변압기 2차측 3.3kV 부싱에 10kV를 상용주파 내전압 시험으로 인가해서 1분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 측에 지금 10kV가 인가되고 1차 측은 common으로 접지가 되어 있습니다. 3300kV의 경우는 10kV를 1분간 인가하고 6.6kV 경우는 20kV를 1분간 인가하고 저압 440이나 380V는 3kV를 1분간 인가해서 상용주파 내전압 시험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voltage range를 low로 해서 지금 10kV를 인가해서 타임을 해서 60초간 인가해서 상용주파 내전압 시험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상용주파 내전압 시험이 완료되었습니다.